이 친구는 이제 그거를 어떤 도구를 만드는 거고요.
예,
이 친구는 그 도구가 서로 클라우드에서 연결될 수 있게 통신을 관장하고 있는 거고, 그 도구로 올라간 거를 저는 그 고객과의 고객에게 전달을 하고 고객이 잘 사용할 수 있도록 기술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사내 시스템을 알아야 되고 사내에서 어떻게 개발하는 환경과 그, 시스, 그 프로세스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삼 개월 정도 가량 이제 교육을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담당 부서 서로의 그 부서로 배치를 받아서 좀 더 세부적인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거기서 또 교육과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대부분 그 필기는 또 교수님이 직접 내, 내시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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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교수님들이 직접 문제를 내서 이게 취합해서 하는 건데 이게 대부분 거의 수업 시간에 배웠던 내용이 나와요.
아,
교수님들이 수업 시간에 가르쳐, 가르쳐 주셨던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그 수업을, 예, 수업을 확실히 열심히 듣는 사람이 유리할 것 같아요.
수업에 충실을 해야 되는군요.
그러니까 저는 좀 운이 좋게도 여러 프로젝트에 막 참여를 할 수 있었거든요.
예, 아,
뭐 학교 다른 막 이제 중소기업 같은 데서 연계를 해갖고 인턴을 한 칠 주, 팔 주 두 이렇게 네, 다닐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있어요.
예, 아, 네,
그런 걸 통해서 뭐 원자력연구원이나 뭐 다른 스타트업에서도 프로젝트를 참여할 수 있었고요.
음, 와,
또 학교 연구실 같은 데서 국가 프로젝트에도 참여를 해봤고, 이렇게 뭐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으면 여기는 그러니까 신입을 뽑을 때 다른 뭐 기술이나 그런 것 말고 기본이 충실한 사람을 뽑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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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결국에는 두 개가 다 맞아 떨어져야 될 것 같은데요. 그 뭔가 강점이 있다고 해서 기초가 부족하면 그 사람을 네, 가져갈 수는 없는 거거든요.
어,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기초에 충실을 하되 자기가 정말 관심 있는 거나 그런 기술력에 대해서 조금 더 강점을 내세울 수 있게 이제 투자를 하면 조금 더 회사 쪽에서 원하는 인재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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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사람들과의 이런 커뮤니케이션이 아닐까. 어차피 기술력 같은 경우는
음,
다 배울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커뮤니케이션 능력은 이게 쉽게 배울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이제 같은 팀이나 이런 분들한테 얼마나 잘 다가가고 얼마나 대화를 잘 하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준비를 되게 막 여러 기사를 읽고 좀 아이티 쪽으로 제가 직무적으로 뭐 기사를 읽고 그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신문 기사를요?
그냥 막 소셜 미디어나 이런 데 이제 그런 아이티 쪽 기사 같은 거를 많이 읽어요.
아, 아,
그래서 뭐 그런 지식들을 습득을 하고 제 좀 배경 지식을 늘리는 그런 걸 많이 하는데 이제 자기의 뭔가 힘을 기를 수 있는 그런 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어, 음, 네. 음, 어, 음,
어, 기억에 남는 거는 저희가 저는 이제 뉴스 서비스를 구축을 하게 되었는데 이제
음, 네.
일단 여러 한 프로젝트를 다양한 사람의 이제 모여진 그 팀이랑 같이 하다 보니 서로 이제 안 맞는 의견 충돌도 생기고 그렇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그 의견 충돌 과정에서 제가 모르고 있던 그 기술을 상대방이 알고 있어서 그걸 알게 저도 이제 아는 형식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기술 교육이 끝났을 땐 결국에는 서로 다 모든 걸 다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을 가지게 되더라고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네, 제가 경험해보지 못한 거를 이번 베이스 캠프를 통해 가지고 간접 경험 혹은 직접 경험을 통해서
네,
해드리고
네,
야식도
아,
야식도
공짜예요.
야식, 야식은 뭐야?
야식 포차가 나- 생겨요. 밤 열한 시쯤 되면 포장마차가 조그맣게 지하 식당에 생겨갖고 뭐 라면도 그렇고 뭐 스팸
네. 네, 라면, 네, 밥, 도시락 이렇게 나오는데
도시락.
되게 잘 나와서 개발자들이 <laughs> 특히 약한 개발자 살찐다고
친구들끼리 너무 맛있어서 네, 일부러 남아서 저녁 먹고.
아니, 이, 이 살이 그 살이야?
일부러 오시기 전에 날씨
<laughs> 어? 원래 날씬한.
제가 여기서 기술적인 것도 많이 성장했는데 몸도 진짜 많이 성장했어요. <laughs> 진짜 많이 성장했어요.
사원이랑 똑같이 교육을 시켜주고 실무에도 뭐 직접 투입을 시키고 그래서 네, 차별을 안 두는 게 정말 저는 좋았습니다.
네.
저희가 뭔가 배우고 싶어서 현업에 계신 분한테 이제 뭐 메일을 보내거나 메시지를 통해서 이제 기술적으로 요청을 드렸을 때 그분이 이제 바쁘셔서 안 주실 수도 있는데 한 분 한 분씩 이제 다 자리로 직접 찾아오시거나 아니면 직접 회의실을 통해 가지고 이제 그 기술을 전달을 해주셨거든요.
음, 어허. 음, 음, 음.
이게 사실상 밖에서는 그런 현업에서 쓰이는 기술이나 그런 거를 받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렇지.
네.
어.
근데 여기 와서 그런 거를 직접적으로 이제 받게 되는 게 저는 되게 좋았습니다.
음, 음.
많은 친구들이 이제 산학협력 프로그램이나 학교에서 지원하는 그 취업 관련된 프로그램을 많이 하는데 그거를 이제 활용을 안 하는 친구들도 되게 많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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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근데 사실상 그게 이제 자기가 원하는 직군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기회인데 그거를 이제 조금은 이제 관심이 없어서 등한시하고 이제 오로지 이제 취업에 대한 뭔가 이제 spec up을 한다는 그런 취지로 이제 공부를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걸 먼저 뭔가 취업에 관련된 프로젝트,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먼저 한번 더 느껴보는 게 회사나 이제 학교 측보다는 그 뭔가 학생들이 이제 관심을 조금 더 가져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음.
컨퍼런스 같은 걸 하잖아요.
아,
그 발표자를 예전부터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해보고 싶다.
예.
어.
그러려면 이제 제가 하고 맡고 있는 전공 그 부분에서 유명해야 되고 진짜 잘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기술력을 쌓아서.
음.
하고 있는 일이 토스트 클라우드 운영 업무다 보니까 대외적으로 이제 나중에 돼서 토스트 클라우드 하면 최혁수라는 게 생각나게끔.
네.